자, 이제 통영으로 빠집니다. 고속도로를 벗어납니다. 한려해상고.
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. 1km 앞 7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 500m 앞 정보수집 구간입니다.
아, 앞에 뭐 이상한 것이 싣고 가네요. 저게 뭐지? 70으로 달려야 되는데 저 차 때문에.
500m 앞 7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정보수집 구간입니다.
차가 조금 힘들어하네요. 에어컨을 껐습니다. 우리 불쌍한 레이. 통영 케이블카 이순신 뭐 이렇게 간판 같은 것도 보이고요.
잠시 후 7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 1km 앞 케이블카 승강장 미륵도 관광특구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야, 우측에 집이 엄청 많네. 여기서 좌회전을 받아서
500m 앞 케이블카 승강장 미륵도 관광특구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300m 앞 케이블카 승강장 미륵도 관광특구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야, 루지도 탈 수 있고
잠시 후 케이블카 승강장 미륵도 관광특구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.